성서주일인 오늘은 몇 가지 퀴즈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문제를 잘 들으시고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분실되는 책은 무엇일까요? 예, 너무 무시한다라는 표정들이신데, 예, 성경이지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책인 동시에 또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없어지는 책이기도 하다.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숙박업소나 심지어 교회에 비치용으로 둔 성경이 참 많이 없어지곤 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남성과 여성 중에 누가 더 성경을 많이 읽을까요? 여성분들이 자신이 많으신 것 같아요. 물론 개인별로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몇 해 전 미국 성서공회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여성이 남성보다 한 해에 20% 정도 더 많이 성경을 읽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분들은 좀 분발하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OX 퀴즈입니다. 성경에 보면 동물에 대한 언급이 총 120번 이상 나올 정도로 많이 나오는데요. 다음의 문장 들으시고 맞으면 O, 틀리면 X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개에 대한 언급은 있지만 고양이에 대한 언급은 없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맞습니다. 성경에는 개에 대한 언급이 약 40여 회 이상 많이 나오는데요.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좀 안타까울 수 있지만 성경에는 고양이에 대한 언급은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 궁금하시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주관식 문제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멘. 네, 맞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이 요한계시록 22장 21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이 성경의 마지막 기록된 단어예요. 사도 요한이 기록했던 성경의 이 마지막 구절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아직도 말씀을 받지 못한 많은 이들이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그들에게도 주 예수의 은혜가 속히 전해지기를 기도하며 후원하는 주일이 바로 오늘 성서주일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언어가 모두 몇 개쯤 되겠다 생각하십니까? 지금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언어가 몇 개 될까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좀 넉넉히 많이 생각하셔야 돼요. 2024년 세계 성서 번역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무려 7,400개 가까이 됩니다. 굉장히 많죠. 이 가운데 성경 전서, 즉 구약과 신약 모두가 번역되어 있는 언어가 770여 개, 겨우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한국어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신약만 번역된 언어가 1,700여 개고요. 소위 쪽복음이라고 불리는 단편으로만이라도 번역된 언어가 1,300여 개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3,500개의 언어가 아직도 성경이 전혀 번역되지 않은 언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성서공회를 비롯한 세계의 여러 성서공회들이 합력해서 복음의 통로인 이 성경을 그들의 언어로 번역해서 보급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 대한성서공회의 해외 보급 현황에 따르면 전 세계 101개국에 154개의 언어로 약 400만 부의 성경을 보급했습니다. 국내에도 160개의 미자립 교회를 포함해서 총 700개 이상의 단체에 70만 부 이상의 성경을 무료로 나누어 전한 거예요. 참 귀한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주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늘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성경을 번역해서 보급하는 이 귀한 사역을 앞으로도 잘 감당해 가도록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 초창기 역사를 보면 쪽복음을 가지고 나가서 예수를 전했던 이들이 있었는데요. 이들을 권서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들 중에는 특별히 깊은 산골 마을로 가서 안채까지 찾아 들어가서 여인들에게 성경을 나누어 주고 그 성경으로 여인들에게 글을 가르쳐 주었던 이들이 있었는데, 이 여인들을 권서 부인들, 부인 권서들 이렇게 부릅니다. 이 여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그들을 전도자로 파송했던 분이 바로 메리 스크랜턴 대부인이었습니다. 사진에 있는 여인들이 1901년 스크랜턴 대부인의 가르침을 받고 파송을 받았던 최초의 부인 권서들입니다.
이들은 성경을 통해서 그를 가르쳐주고 또한 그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갔던 거죠. 그러한 신앙의 어머니들은 말씀이 그들의 곧 생명이었고 말씀이 그들의 삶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밤새 말씀을 붙들고 눈물로 기도했던 것이고 말씀으로 변화된 자신의 삶을 통해서 많은 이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열정과 말씀의 능력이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우리 한국 교회의 놀라운 부흥과 성장의 가장 중요한 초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1910년 영국 성서공회 자료에 보면 당시에 우리 한국 교회의 성도들과 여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경을 너무 사랑해서 어디를 가든지 메고 다니고 여자들은 허리에 차고 다닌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너무나 귀하고 사랑스러워. 말씀을 너무 사랑해서 어디를 가든지 그저 몸에 메고 여성들은 허리에 차고 다녔던 것이 우리 한국 교회의 성도들이었다는 거예요. 날마다 성경을 읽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갔던 그들의 감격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한두 시간으로는 도저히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됐고 그것이 사경회의 귀한 전통으로 이어져 내려왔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성경이 좀 흔해지다 보니까 여러분 정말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그 무엇보다 사랑해야 함이 마땅하고 이 말씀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오후, 설교 후에 부를 찬송가 199장에 이러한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미국의 부흥사였던 윌리엄스와 틸만이 1893년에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복음 전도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집회에서 윌리엄스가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깨달음 얻고 준비하던 중에 설교 후에 부를 찬송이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성경에 대한 찬송의 가사를 직접 쓰고 그것을 틸만에게 작곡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윌리엄스는 성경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어머니께서 평생 쓰시다가 임종시에 자신에게 물려주신 그 성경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셨던 그 어머니의 신앙의 모습을 그리면서 바로 이 찬송을 작사했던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찬송가에는 나의 사랑하는 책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지만 본래 이 찬송의 영어 제목은 My Mother's Bible이에요. 나의 어머니의 성경이에요. 시대를 초월해서 많은 이들이 좋아하고 애창하고 있는 이 찬송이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는가? 성경은 단순히 기독교의 경전, 종교적인 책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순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 기록되어 있는 죽은 말씀이 아니에요. 살아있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머니와 같은 믿음의 선조들이 눈물의 기도와 사랑의 헌신으로 우리를 위해서 물려주신 너무나도 귀한 신앙의 유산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 가운데 사랑하는 자녀손들을 위해서 그 말씀을 한자 한자 필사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성경 많이 있는데 힘들게 왜 성경 쓰십니까? 그 말씀이 자녀 손들에게 정말 복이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성령께서 여러분 믿음의 후손들에게 여러분이 가진 그 마음을 진정 깨닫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마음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 아무리 귀하게 쓴 성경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저 짐이 될 뿐이에요.
우리는 이 찬송의 가사처럼 성경이 단지 어머니의 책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 나의 사랑하는 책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 사랑하는 책이라면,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책이라면 어디다 두시겠어요? 가장 가까운 데 두겠죠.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 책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권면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성경 본문이에요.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아꼈던 젊은 동역자 디모데에게 보냈던 두 번째 서신입니다. 두 번째 서신이라는 것은 이미 앞서 보냈던 디모데 전서가 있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미 첫 번째 서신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꼭 필요한 여러 가지 목회적인 교훈과 가르침들을 다 보냈습니다. 디모데 전서를 읽어보면 여러 가지 교훈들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면 자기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 직분자를 세울 때는 이러한 이들을 선별해서 잘 세우도록 해라. 거짓 교사들은 항상 주의하고 성도들을 대할 때는 이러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 목회자로서 늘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여러분, 이 정도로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마음이 놓이지 않았던지 또다시 두 번째 서신을 보냈던 거예요. 디모데 후서를 읽어보면 전서보다도 바울이 더 강하게 디모데를 권면해요. 복음과 함께 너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바울이 쓴 여러 서신들이 있는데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묶어서 목회서신이라고 구분해서 말하죠. 여러분, 목회서신이라고 부른다고 해서 여러분 이 책들이 목회자들에게만 관련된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형식은 디모데 개인에게 보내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 그 내용은 이 권면을 듣는 이가 디모데 개인이 아니라 모든 성도, 즉 복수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믿음의 성도들 또 믿음의 후손들에게 권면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거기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물론 포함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서 믿음의 후손들에게 권면하고자 했던 마지막 가르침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에요. 디모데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권면하고자 했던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 마지막 권면이 바로 오늘의 말씀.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이나 자녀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고자 한다면 여러분 어떤 말씀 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러한 심정으로 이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많이 들었고 목회적인 가르침을 많이 배웠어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디모데야, 너 내가 가르쳐 준 거 절대 잊지 말라. 이렇게 해야 된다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려서부터 이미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해준 신앙의 외조모와 어머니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잊지 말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바울 자신이 가르쳐줬던 목회적인 경험, 말씀의 지식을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디모데를 자신의 아들처럼 여겼던 바울은 바로 이 귀한 신앙의 유산을 결코 잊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디모데가 온전한 자가 되기를 마지막으로 권면했던 거예요. 이러한 바울의 마지막 권면을 통해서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 앞서 디모데 후서를 시작하는 첫 장 첫 단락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의 외조모와 어머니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굳이 언급할 필요 없는데 디모데 후서를 시작하면서 첫 단락에 바울은 그의 외조모와 어머니의 이름을 언급했던 거예요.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야, 너의 믿음은 너만의 것이 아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의 이 믿음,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해서 얻은 거 아닙니다. 나만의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부모님과 믿음의 선조로부터 대를 이어서 내려주신 신앙의 유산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고 이 귀한 신앙의 유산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 유산을 물려줄 수 있습니까? 그동안 내가 열심히 성경 공부한 지식, 내가 신앙의 삶을 살면서 경험했던 것, 여러분, 그걸 물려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물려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여러분 물려주셔야 돼요. 사랑하는 자녀손이 직접 읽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모님 따라 교회 나올 땐 있었지만 장성하면 이 자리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성경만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혹 이 자리에 믿음의 처음 1세대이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치열하게, 더욱 치열하게 날마다 기도하며 이 사명을 감당해 가셔야 됩니다. 믿음의 1세대에게는 이 사명이 더욱 큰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나아가 믿음의 가문을 이룬다는 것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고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주셔야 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이 진정 나의 사랑하는 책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보다 평생토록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열심히 읽고 배우셔야 됩니다. 그러할 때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우리 교회가 기존에 실시하고 있었던 새가족 양육반, 또 늘 푸른 성경 공부, 그리고 아현 성경학교와 트리니티 성경 공부, 여러 많다고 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서 내년부터는 여기에 더해서 주일 오후에 아현의 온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 성경 읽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중에 성경 읽기가 쉽지 않으시잖아요. 주일에라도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 행사가 없는 주일 오후에는 꾸준히 성경을 함께 읽어가려고 합니다. 단순한 성경 통독이 아니고요, 책별로 잘 계획해서 해설이 있는 통독과 말씀 묵상, 그리고 퀴즈를 통한 배움이 있는 그러한 말씀의 시간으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또한 여러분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가능한 어려서부터 삶의 습관이 되도록 성경을 함께 읽어가시고 자녀들이 말씀과 친해지도록 노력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책들은 오래되고 시대가 변하면 쓸모 없어져서 버리게 되지요. 그러나 낡고 헤어질수록 오히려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 성경입니다. 제가 장례 예배를 인도하러 갈 때 제 마음이 뭉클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고인이 평생 읽으시던 성경책을 빈소의 영정 사진 앞에 이렇게 딱 올려놓은 것을 볼 때, 그것은 단순한 장식물이 아니죠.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이셨음을 고백하는 믿음이 거기에 담겨 있고, 그것만이 아니라 그 신앙의 삶을 기억하고 본받고자 하는 후손들의 믿음이 거기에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이보다 더 귀한 유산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미 형통함의 복을 받은 가정인 거죠. 성탄을 기다리며 믿음의 삶을 다짐하는 이 절기에 특별히 오늘 성서주일을 맞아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더욱 깊이 깨닫고 앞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로 여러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장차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나의 가장 사랑하는 책입니다 고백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이 땅에서 더욱 강성케 되는 믿음의 가문이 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올 한 해 남은 모든 날 동안에도 더욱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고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마다 나를 위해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성경을 통해서 믿음의 본이 되어 주신 신앙의 선조들처럼 저희들 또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인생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